안녕, 비도예요. 오늘 영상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또 갖고 오게 된 데일리백 추천 영상입니다. 제가 최근에 완전 보부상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가방은 예쁘고 데일리하지만 또 수납력까지 놓치지 않은 것들만 쏙쏙 모아봤습니다. 제가 갖고 온 가방들은 무조건 십만 원대에서 십만 원대 안쪽으로 한번 구매하시면 직장인 분들부터 학생분들까지 부담 없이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들만 한번 모아봤으니까요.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Go go! 짠! 첫 번째는 포인트로 들기 좋은 빅 백을 먼저 소개할 건데요. 정보 문의를 정말 정말 많이 받았던 이 가방은 썬번 프로젝트의 제품입니다. 보시면 컬러감이 진짜 차분하면서 빈티지한 그런 버건디 컬러감이고 크기가 짱 큰 게 되게 특징이거든요. 저는 지금 제 머리 컬러에 맞춰가지고 이 컬러를 구매를 했는데 이거 색감이 진짜 예뻐요. 사이즈는 어깨에 딱 들었을 때 안정감 있게 들고 다니기 좋았고 저렴한 느낌 없이 은은한 광택감이 있는 이 가죽 소재감에 수납 공간도 되게 널찍해서 이게 수납력이 정말 좋다고 느낀 그런 백이었어요. 하지만 그만큼 무게감이 있어서 장시간 어깨에 들고 다니면 무겁게 느껴지더라고요. 그치만 예쁘다. 이렇게 제가 키링도 달아줬는데 이건 블랙퍼플의 제품이고요. 이렇게 고리에 달아가지고 가꾸도 가능했어요. 이건 스트랩도 있어가지고 two-way로 활용 가능했고 단단하게 고정된 요 쉐입이 예뻐서 무채색 룩이나 포멀한 룩에도 잘 어울렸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다양한 사이즈가 있고 최근에 봤을 때 컬러도 정말 다양하게 나와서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뒷모습은 요런 느낌이고 이렇게 어깨끈도 있습니다. 짜잔! 두 번째는 제가 요즘 포인트로 자주 손이 가는 그런 가방인데요. 요건 블랙퍼플의 제품입니다. 솔직히 이거는 딱 보시면 아실 텐데 디자인이 정말 다 했어요. 디자인이 너무 힙하고 예쁘지 않나요? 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취향 저격의 백이었는데 진짜 힙한 느낌이 물씬 납니다. 딱 봐도 너무 제 취향이고 살짝 too much한 느낌이 있지만 그게 또 맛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전면에 주머니가 이렇게 진짜 많아서 수납 공간이 넉넉한 건 물론이고 아일렛 디테일이 잔뜩 있고 이런 키링 고리 덕분에 가꾸도 가능해서 취향에 맞게 커스텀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어깨끈은 이렇게 넓고 편하게 사이즈 조절해서 들고 다닐 수 있는데 은근 안정감 있게 어깨에 안착해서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요건 유니섹스로 다양한 코디가 가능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서 요즘 자주 들고 다닙니다. 가방이지만 하나의 액세서리 같은 그런 느낌도 주더라고요. 저처럼 힙하고 락시크 무드가 좀 나는 그런 백을 찾으셨다면 블랙퍼플 한번 보시라고 추천드릴게요. 음.
자, 이 광택감도 아주 예쁘지 않나요? 마음에 들어요. 다음 세 번째는 대학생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 가방인데요. 요거는 므넴의 제품입니다. 충분히 넉넉한 와이드한 사이즈가 특징이고 레더지만 얇고 가벼워서 부피가 큰 제품이나 전공책도 슉 넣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앞에 이렇게 금속 라벨 포인트도 있는데 은근한 포인트라서 마음에 들었고요. 딱 에코백을 레더 버전으로 만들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레더도 저렴한 느낌 없이 살짝 크랙이 느껴져가지고 데일리하면서 은근 힙한 무드로 손이 자주자주 갔습니다. 그리고 이 폴딩은 저처럼 이렇게 접어도 되지만 얘가 모양이 딱 잡힌 가방이 아니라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주름을 잡아가지고 자유롭게 연출이 가능했어요. 요 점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것저것 다 넣어도 공간이 남았고 아이패드까지 수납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면서 만족도가 높았던 그런 백이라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 데일리하면서 빈티지한 무드 한 스푼을 담은 그런 데일리백을 찾으셨다면 요거 한번 보시길 바래요. 다섯 번째는 데일리하면서 포멀한 브라운 컬러의 백입니다. 이건 히어리 가방인데요. 최근에 유나님도 착용하신 제품이더라고요. 깔끔하고 튼튼하고 소재도 되게 이렇게 보시면은 보들보들한 그런 스웨이드 재질이 특징이라서 다가오는 가을, 겨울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안에 수납력도 넉넉했고 초콜릿 같은 컬러감이 매력적이라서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칫 이런 네모난 모양의 백들은 옆에 이렇게 숄더로 딱 들었을 때 붕 뜨고 착용감이 별로인 제품들도 있는데 이거는 막 그렇게까지 두꺼운 편은 아니어서 안정감 있게 들기 좋았기 때문에 추천드리고요. 특히 포멀하고 클래식한 코디를 자주 착용하시는 직장인 분들이 코트 입고 요거 딱 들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짠! 다음은 조금 더 유니크한 제품을 갖고 와봤는데요. 이건 보일테일의 프레자 백입니다. 이번 여름에 앤티크한 무드로 코디할 때 정말 많이 들고 다녔던 그런 백인데요. 실버 파이톤 패턴이 되게 매력적인 그런 디자인이고 이게 실제로 봤을 때도 저렴한 느낌 없이 되게 들기 좋았어요. 요 입구 부분은 폴딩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이 폴딩 부분 고정력이 좀 약해가지고 가방에 짐을 많이 넣으면 이 모양이 이렇게 잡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들어도 충분히 예쁘지만 이 모양을 좋아하시고 이 모양을 바래서 구매를 하신다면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디자인 부분에서 되게 유니크해서 소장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소재도 탄탄하고 시원한 컬러감이라 실버톤의 백을 갖고 싶은데 힙하고 유니크하고 좀 남들이랑 겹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다음은 요거, 여러분 요거 완전 힙하죠? 딱 스트리트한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가방인데요. 바로 스키즘 인듀싱의 제품입니다. 제가 스트리트 착장에 자주 매치를 하는 가방이에요. 얘도 이렇게 주머니가 가득하고 생각보다 관리가 되게 편하고 때가 잘 안 타는 그런 재질이라 툭툭 가볍지만 포인트로 들고 다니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고리도 있어서 체인 혹은 키링을 주렁주렁 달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크로스로 매치하거나 숄더로 연출이 가능한 요 아일렛 스트랩까지 있어가지고 이걸 딱 크로스로 맸을 때 훨씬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해요. 참고로 이 스카프는 그냥 제가 달아둔 겁니다. 그냥 포인트로 달아둔 거고 이거는 함께 오는 그런 부착된 제품은 아니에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걸 봤는데 레더 버전도 새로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드셨다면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곱 번째, 일곱 번째는 빅 백이지만 락시크 무드도 한 방울 들어간 헬레네 파리스의 크로스백입니다. 요거는 진짜 제가 최근에 광고 룩북에서 소개를 한번 드렸었는데 정말 직장인분들, 학생분들까지 데일리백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서 한 번 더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더라고요. 크기가 크기인 만큼 수납력은 당연히 좋고요. 숄더백 끈도 적당히 이렇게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안정감 있게 숄더 크로스로 연출하기 좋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숄더 크로스 다 가능한 백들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실제로 보면은 요 러프한 요런 메탈 포인트들이 가득해가지고 은근 유니크하고 최근에 나온 헬레네 파리스 가방들 중에 저는 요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이게 재질도 가죽인데 살짝 뽀득뽀득한 그런 재질입니다. 이렇게 은근한 락시크 무드의 포인트들도 매력적이고 요런 스타일의 진짜 큰 빅 백을 찾으셨다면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진짜 커요. 진짜 몸통만한 정도? 다음은 요겁니다. 제가 짐이 많거나 여행의 서브백으로 자주 들고 다니는 아이템인데요. 요것도 히어리의 더플백이고요. 참고로 요건 컬러랑 재질이 정말 다양해서 저는 요 티타늄 실버랑 요 도트 버전 이렇게 두 가지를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 두 개도 엄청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 디자인은 똑같은데 재질이 이렇게 달라가지고 훨씬 다른 느낌을 줍니다. 얘는 정말 딱 데일리백 그 자체로 유니크한 느낌보다는 군더더기 없이 편하게 들기 좋은 백이에요. 통수납으로 이렇게 가능해가지고 넉넉하게 다양한 물건을 넣기 좋았고요. 입구 자체가 되게 넓은 편이어서 아주 아주 편했습니다. 그리고 엄청 가벼운 무게감이라 무거운 가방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꾸민 거는 제가 알아서 꾸민 건데 그냥 귀엽게 꾸며준 거고요. 참고로 제가 갖고 있는 요 티타늄 실버는 너무 과한 실버도 아니고 적당한 광택감이 돌아가지고 은근 매치하기도 좋았습니다. 만약 편하게 짐을 이렇게 딱 들고 다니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끈도 큰 편이라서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홉 번째는 짱 귀여운 백팩을 갖고 왔는데요. 이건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활용도가 좋고 사이즈도 충분히 큰 더 콜디스트 모먼트의 체크 백팩입니다. 이건 실제로 제가 노트북을 들고 나가거나 짐이 많을 때 정말 애용하는 가방인데요. 무엇보다 너무 깜찍하지 않나요? 무난한 코디나 코지한 룩에도 툭 들기 좋은 그런 디자인이고 가운데 있는 별 패치 포인트가 진짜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사이즈도 확실히 커서 학생분들이 충분히 들고 다니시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전 특히 좋았던 부분은 안에 수납력은 물론 노트북을 고정할 수 있는 포켓이 있어가지고 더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작은 포켓도 있고 여기 안에 되게 수납력이 짱짱합니다. 이 포켓 말고도 앞에 큰 포켓도 있어가지고 작은 소지품 수납도 가능했고 평소에 귀여우면서 흔하지 않은 백팩을 찾으셨다면 요거 완전 추천! 너무 깜찍해요. 마지막은 제가 최애템에서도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 유독 요즘 질문을 많이 받아서 또 한번 갖고 온 가방입니다. 먼저 소개해드린 블랙퍼플 브랜드의 다른 제품이고요. 이건 좀 더 daily하고 feminine한 느낌으로 코디하기가 좋아요. 마르코백 브라운이고 이게 장점이 다양한 컬러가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더라고요. 디자인도 너무 캐주얼하지 않고 적당히 힙한 아일렛 디테일들이 이렇게 있어서 포인트로 들기 좋았고요. 전면부, 그리고 후면부, 그리고 이 사이드까지 포켓 디자인이 다양해서 작지만 넉넉한 수납력까지 갖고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요게 스트랩이 두 가지로 숄더 크로스 다 가능해서 편한데 저는 두 가지 스트랩을 마음대로 뭐 두 개 다 달고 다니거나 아니면 하나씩만 달고 다니거나 그렇게 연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평소 힙한 데일리백 근데 좀 더 feminine한 느낌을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었다면 요거 한번 구경해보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편하게 들기 좋은 가방을 열 가지나 추천을 해봤는데요. 포인트백, 숄더백, 백팩까지 정말 다양하게 갖고 와봤는데 여러분은 어떤 가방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다 남겨놓을 테니까 영상 보시고 편하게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럼 안녕!